안녕하세요, 잠토끼입니다. 오늘은 스타탄생 확장팩 리뷰 이 탄을 찍어볼 거예요. Go go! 자, 지난번에 촬영장에 갔다 왔고요. 수리기사로 다녀왔었는데 지금은 갔다 오고 나서 그 바로 직후입니다. 일단은 바로 오디션 확인부터 할게요.
Sensibi Kiniku. Swarspa. Githara.
자, 보자. 오디션 선택하기. 보이드밥, 운동 레벨, 코미디 레벨, 카리스마 레벨, 기타 레벨. 지금 기타 레벨이 좀 되니까 카우보이 음악 이걸로 할게요. 음악에 관심 있는 카우보이나 카우걸을 찾습니다. 도시 깍쟁이 레코딩사에서 엄선한 최신 컨트리 음악 컬렉션이 당신의, 당신의 고막을 울리러 찾아왔습니다. 당신은 매일 밤 이 중독성 강한 운율을 휘파람으로 불면서 석양을 향해 말을 타고 떠나게 될 것입니다. 일단 하루에 시간이 있으니까 기타 레벨을 더 올릴게요. 이 레벨밖에 안 되네. 저저저. 연습하기. 됐다. 너는 그거 하는 동안 <laughs> 이뻐라. 순댕이
Oh, Yibs.
따듬기.
Ah, uh-huh. Ah.
동물병원에 데려가기? 이건 왜 있을까?
Daw.
무슨 일이니?
Lina. Varric Parasa. Kanad.
어? 어디 아픈가 봐. 아픕니다. 동물병원에 들어가 보세요. 헐! 동물병원에 들어가기.
Nabatane Jabano. Fimpa Ugna.
자, 여기 보면 이걸로 질병치료 접수하기. 헉, 아픈 애들 많네. 얘 뭐야? 얘 그냥 더러운 거 아니야? 얘는 그냥 더러운 거 같은데. 아, 순댕이야겠다.
Seriously.
아, 얌전히 있네, 이뻐라. 기본치료, 값비싼 치료, 값비싼 치료.
Pipite.
Sipelsta.
어디가 아픈 거야?
Uh-oh. Yabakoi.
뭐야?
Torbaseche. Bill Novi Yebu.
어? 이제 안 아파?
Goose Wanu.
된 거야? 뭐, 뭐야 이게?
Trap.
동물병원에 온 김에 자판기에서 간식을 사가요. 간식, 간식. 아이고, 꺼버렸다. 나이 감소 간식, 이거 좋다. 건강을 증진시키는 간식. 됐다. 집에 가자. 일단 스타탄생 리뷰니까 동물병원 쉬는 빠르게 넘어가줬고요. 어? 얘는 왜 갑자기 달리기를 하고 있어? 기타 어디 갔지? 가방에 있나? 여기 있네? 연습하기. 순댕이가 지루한가 봐. 장난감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헉, 장난감이 없어. 지루할 만도 하네. 아, 됐다, 됐다. 놀이 욕구가 차고 있네. 아이고, 귀여워. 에이, 귀여워.
<laughs> 아, 에밀리가 기타를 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브래드가 여기 보면은 무드렛에 <laughs> 없어졌다. 한심하게 연주되는 기타 소리 때문에 짜증이 난대요. 근데 다시 보통이 됐네. 음, 층이 달라서. 그래서 무드렛이 없어졌나봐요. 자, 너를 한심하게 생각하는 오빠가 있어. 넌 여기서만 기타를 쳐라. 응, 그래도 이제 사 레벨 다 돼가네. 내가 요 특성 중에 이거 기술 레벨 빨리 오르게 하는 요 석학이라는 보상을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레벨이 빨리 올라요. 저게 없으면 네, 어렵습니다. 오래 걸려요. 오, 요즘 좀 잘하는데? 일단 기술 레벨은 어느 정도 올려놨고요. 이제 그만 재우고 아침에 오디션을 보러 갈 거예요. 어, 에밀리가 일어났네요. 자, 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해볼게요. 일단 애를 재우기 전에 기타 레벨을 지금 사 레벨까지 올려놨으니까요. 어, 한 김에 더 올려놓을까? 어, 기타가 또 밑에 있나 보네. 기타 레벨 한 김에 오 레벨까지 올려놓을게요. 연습하기 시키고. 일어나서 음, 에밀리의 오디션이 한 시간 후에 시작됩니다. 오, 오 레벨이야. 됐어, 됐어. 이제 기타 그만하고. 음, 어, 오디션 됐어. 갔다 와. 에밀리가 오디션을 갔다 왔나봐요. 보자. 어, 뭐야. 역할을 따내지 못했어요. 캐스팅 담당자는 당신의 대사 리딩 능력이 안 좋아서인지 아니면 접수 데스크에서 박하사탕을 한 움큼 집어간, 집어갔기 때문인지 말해주지 않더군요. 이럴 수가. 연기, 연기 레벨이 부족한가? 어, 그런가 보다. 연기 레벨을 올려야겠네. 세상에 떨어질 줄은 몰랐네. 아, 정말. 마이크, 마이크로 구매합시다. 어디다 놓지? 음. <laughs> 자, 마이크. 아이고, 아이고. 연기 연습하기.
Subao Habari ni one wap ni wanu Subao Habari Kea Dunda
안 되겠어. 아마 연기 레벨이 부족해서 오디션에서 떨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Wanu. Wissa Devioni.
여길 다시 해야겠어. 카우보이 음악. 다시 도전한다.
Runch. Nibwanush. Dilu. Wisub. Yerbik. <laughs> Zerki Arnarb.
ni wanu ni wanush ni wanu Tanku Unasig Subao Habari
음, 보니까 지금 오디션이 금요일이 아니고 토요일 열두 시예요.
Ni Unasig ni one Emshva ni
그래서 그때까지 뭐 올릴 수 있는 기술 레벨을 최대한 올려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코미디도 어차피 필요하니까 코미디나 카리스마나 연기, 아무튼 모든 기술이 다 필요한 것 같아요.
Subao Habari
네, 그러니까 지금 올릴 수 있는 건 다 올려둘게요.
Subao Habari ni one Barasa Unasig ni wanush
일단 연기 레벨을 삼 레벨 올려두고, 음, 됐다.
Rasa?
어, 스타일리얼이 아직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는지 모르겠지만 향신료 시장에서는 음식을 공짜로 먹을 수 있답니다. 같이 가면 무료 시식으로 배불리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미안. 라운지에서 탤런트 쇼케이스가 열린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가서 무대에 서볼까요? 라운지에서? 술집에서 탤런트 쇼케이스가 열린다? 가봅시다. 별로 기대는 안 됩니다만. 네, 왔습니다만 뭘까요? 여기서 뭘 한다는 거죠? 어, 일단 주디스도 와 있고요. 무슨 무대가 있다는 거지? 아, 이거! 헐! 얘가 지금 노래 기술이 삼 레벨밖에 안 돼. 음, 그래, 하자. 연습도 할 겸.
La la li la li la li la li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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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어.
La la la.
아, 내가 아니고 얘? 어이가 없네?
Do re mi fa
야.
Benila.
어, 다 얘만 봐.
Ah.
옥타비아, 너 춤추지 마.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요. 어, 이제 좀 관심을 갖네요.
Ah.
어, 브래드가 집으로 돌아왔고 이천오십팔 시모를 벌었습니다. 어, 이천오십팔 시모를 벌었대요.
Soda.
어.
Muchi Bichi.
대충 한 이백만 원 벌어. 응? 이백만 원? 진짜 많이 벌었네?
Lamitsi fwitsi speedle when soup's a wet so blat. Durf na la rinsi orgla speedle gat.
오, 진짜 잘 부른다.
Gat la shufsi dribas.
이거 녹음한 사람 누구야? 와, 너 이것도 불러봐.
Luvo bubwa super blark, super blark, super blark. Luvo bubwa super blark, ma fleep sursa. Bobbin nefla whipaloy.
어, 탤런트 쇼케이스가 끝났습니다. 참여하지 못한 분들은 실망하지 마세요. 다음 기회를 노리기를. 어, 끝났어요. 야, 그렇다고 노래 부르는데 다 가버리냐? 아, 집에 가자, 율리야. 집에 가자. 어, 아직도 일 렙이 안 됐어. 아직도 무명이야. 그렇다면 할 수 없지. 저번에 영 동영상 찍어두고 업로드를 안 한 거 있었어요. 이게 품질이 나쁨이라서 제가 안 올려놨는데 이거를 올려야겠어요. 어, 조금이라도 오르겠지? 동영상 올리기. 어, 잠깐만. 올리기 전에 편집하기. 어, 이걸 해봐요. 편집하고 이거 이 탄도 편집하고 음, 미디어 제작기술 레벨 이 달성. 이 레벨이 돼서 동영상 스테이션에서 동영상에서 장면 전환 효과를 추가할 수 있고, 오, 효과 추가. 그리고 음악 스테이션에서는 더 많은 트랙과 리믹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뭐 곡이 추가된다는 것 같아요. 어? 일 편이랑 이 편을 동영상 편집을 하니까 품질이 양호함으로 바뀌었는데요. 요거 그러면 일 편을 오! 이거 해야겠다. 장면 전환 효과 추가하기. 오, 좋은데? 그러면은 좋음으로 바뀌려나? 자, 가라. 화면을 쓰면서 바뀌는 장면 전환은 영상을 훨씬 전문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장면 전환 효과가 성공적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어? 일 편은 아직도 양호함이고 이 편이 좋음으로 바뀌었네. 일단 요거 일 편은 올립시다.
일 편 올렸어. 조회수에 따라 일 일 수익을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업데이트하기. 댓글에 댓글 달기. 음, 동영상 인벤토리. 이 편도 올립시다. 미용 팁. 영감을 받은 브이로그. 집중하는 브이로그. 영상 녹화하기. 영감을 주는 브이로그. 오, 영감을 주는 브이로그. 어? 대박! 에밀리는 스타덤을 향한 여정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와, 유명한 신인 됐어. 오, 쩐다. 드디어. 오, 유명한, 유명한 신인. 오, 명성 포인트도 한 개. 오. 그녀는 첫 번째 명성 포인트를 얻었습니다. 명성 포인트는 명성 정보 패널에서 명성 특전을 구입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 얻은 명성 때문에 이제 명성 기벽을 얻게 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기벽? 기벽은 그녀가 수행하는 행동에 따라 얻게 되는 괴팍한 특성입니다. 아, 괴팍한 특성? 음, 일단 명성 포인트 한 개로 지금 기업 파트너십, 네트워킹, 인정받음 있는데, 이거는 어떤 행동을 할 때 기존에 받았던 명성보다 더 많은 명성을 얻을 수 있대요. 더 높은 레벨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술이고, 이거는 동료 유명인들과 어울리는 일에 자신감을 쌓이면서 아, 유명인 심들과 더 빨리 친구가 될 수 있대요. 빠르게 친구로 발전할 수 있고, 그래서 인맥 쌓는 이 재능 때문에 그런 유명인들과 사교적으로 교류를 하기만 해도 명성을 얻는데요. 그러니까 자주 찾아가야 된다는 소린데, 음, 유명인과 사귀면 더 많은 명성을 얻습니다. 글쎄요. 이거는 동영상 스테이션과 음악 스테이션에서 기술을, 게시물을 올리면 평소보다 더 많은 명성을 얻습니다. 오, 기업 광고부에서 광고 찍어달라고요. 오, 이렇게 유튜브 그거를 해주나 보다. 아, 이거 좋다. 자, 유튜브로 그러면 성공을 해봐요. 유튜브, 이거 좋네. 음, 좋다. 됐어, 됐어. 일단 에밀리가 지금 유명한 신인, 닉네임 밑에 보면 유명한 신인이라고 이렇게 떠있고요. 오, 좋아.
이것도 한번 해볼까?
Sigluna Payun. Apanu Smishy.
오, 수익 명세서. 오! 명품마을 의류편 칠십일, 의류편 이, 백삼십, 칠십일 시몰, 백삼십 시몰. 일단 칠만 원, 십삼만 원 정도라는 소린데 차이가 확 나네. 일 편이 양호함이었고 이 편이 좋음이었거든요. 품질이 좋아지면 더 일단 많이 받고. 음, 그렇구나. 전뜩 브이로그 됐다. 요것도 동영상 편집하고 일단 품질은 나쁨. 그, 그러면 장면 전환 효과도 추가할게요. 음, 오디션이 한 시간 후에 시작됩니다. 오, 그래서 지금 효과 추가하기 기능이 생겼어요. 어, 다시 보자. 삼 레벨. 좋아요를 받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걸 쉽게 해냅니다. 그녀는 동영상 스테이션에서 효과를 추가하고 동영상을 합칠 수 있어. 합친다고? 음, 동영상을 뭐 두 개가 있으면 이렇게 두 개를 합친다는 거 같네요. 합쳐도 품질이 오르려나? 출근해라. 오, 당신이 광고의 배역을 따낸 건지 아니면 로데오 광대로 뽑힌 건지 잘 모르겠군요. 광대? 아무튼 이 역할에 대비해서 기타 기술을 연마해야 합니다. 혹시 성난 황소 때문에 몸에 멍이 생길 수도 있으니 멍을 풀어줄 얼음도 준비하세요. 아니, 뭘 시키는 거야? 카우보이, 카우보이, 광대, 황소, 멍? 세상, 세상에 애한테 뭔 짓을 시키려고. 지금 오디션 보고 와서 알아서 과제를 하네요. 기타 기술 쌓기. 그래, 그거 해. 일단 이거랑 카리스마 기술 쌓기. 어! 그래서 <laughs> 지각시켰어. 어, 어떡해. 미안하다, 야. 어, 카리스마 기술도 됐고. 일단 준비 과제 두 개를 했어요. 일월 일곱 시에 출발, 아니, 출, 네, 뭐야. <laughs> 출연이라고 하니까 하루가 남았네요. 그러면은 하루 동안 유튜브를 <laughs> 일단 편집. 품질 양호함. 장면 전환 효과 추가하기. 에휴. 효과가 성공적으로 추가되었습니다. 효과가 성공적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인벤토리. 보자. 오, 훌륭한 됐어. 품질 훌륭함. 오, 이제 올리자. 요즘 트렌드가 미용팁이라고 하니까 미용팁을.
Nisa.
오, 카리스마 레벨 삼 레벨. 영상을 찍어도 일단 카리스마 레벨이
Khalifa.
Hmm.
오, 본격적인데?
Felinus Bomzoy. Chimere Lahoin.
<laughs> 어설픈데 귀여워.
Phinia Pafim. Scoompa. Watanabe.
대충 그리는 것 같은데?
Henfabi Narble.
나와 함께 운동하러 가지 않을래요?
Bara Watan.
<laughs> 브래드 기타 치고 있어. 야, 그거 에밀리 기타야. 어, 그 와중에 다 됐네? 명품 하울 미용편 일. 자, 음, 품질이 나쁨. 양호함도 아니고 나쁨이야? 음, 양호함으로 바뀌었고. 됐다. 효과 전부 추가했고 편집도 했어요. 아휴, 코딱지만큼도 안 올랐네. 일단 다 올렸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편처럼 촬영장에 가진 않았는데 오늘은 미디어 제작 관련해서 좀 알아봤고요. 어, 오디션을 보러 갈 때도 제가 예상하기로는 아마 연기 레벨이 너무 부족해도 떨어지거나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일단 삼 레벨로 올리고 나서 다시 찾아갔을 때는 오디션이 붙었어요. 그래서 연기 레벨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기술이 높아도 연기 레벨이 낮으면 오디션에서 떨어질 수 있다는 거. 카리스마, 코미디, 뭐 운동, 원예 이런 모든 기술들이 다 오디션이랑 관계가 있으니까 거의 연예인은 엔터테이너 수준?
그래서 열심히 기술을 레벨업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 집에는 모든 게 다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뭐 수영이면 수영, 원이면 요런 원예 해가지고 음, 미리 다 구비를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꿈꾸는 심즈티비의 잠토끼였고요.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